젤리, 꾹꾹이, 손꾹, 말랑말랑. 아구 예뻐. 말랑말랑이 좋아. 말랑말랑. 아구 잘하네. 손꾹. 쭉쭉쭉. 아구 예뻐. 꾹꾹이. 꾹 뒤집. 뒤집. 꾹꾹이. 아구 예뻐라. 뒤집. 꾹꾹이. 아이고 예뻐. 뒷발 팡팡했어 엄마한테. 꾹꾹이. 아이고 잘하네. 꾹꾹이 하네. 이뻐라. 꾹꾹이. 꾹꾹이. 토리. 엄마. 꾹꾹이. 아구 예뻐. 토리. 엄마. 말랑말랑. 젤리. 아구 말도 잘하지. 젤리. 아구 예뻐. 토리 젤리. 말랑말랑. 말랑말랑. 꾹꾹이. 아구 예뻐라. 눈 깜빡. 아이고 잘하네. 토리 사랑해. 꾹꾹이 손꾹. 손꾹. 손꾹 잡을 거야. 손. 아구 예뻐. 아이고 예뻐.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빔토리. 비빔토리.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토리. 젤리 주세요. 젤리. 젤리 말랑말랑. 아이고 예뻐. 토리. 토리. 젤리. 말랑말랑. 젤리. 말랑말랑. 눈 깜빡. 아이고 예뻐. <laughs> 토리. 아구 말도 잘하지. 아이고 예뻐. 토리. 토리. 아이고 예뻐라. 꾹 손꾹. 젤리. 젤리 말랑말랑. 말랑말랑 젤리. 손꾹. 손꾹. 아구 잘하네. <laughs> 뒤집. 아구 예뻐. 말도 잘하지. <laughs> 우리 애교 따가리. 우리 애교 따가리. 아구 예뻐라. 젤리. 젤리. <laughs> 토리.